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감사 찬송, 주님의 은혜 앞에 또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앞에 불렀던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후렴 가사에 보면 받은 복을 세어보라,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아, 그냥 엉뚱한 상상을 좀 해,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받은 복보다 아, 그냥 어려움들이 더 많았다고 한다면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감사절기에 내가 만약에 이런저런 계산을 해봤어요. 그런데 어려움들이 더 많고 감사할 것보다도 그냥 힘들었던 것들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 감사할 수 있을까? 오늘 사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어서 어찌 그냥 감사하겠습니까? 라고 사탄의 논리에 의하면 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어, 또 보호하시고 복을 더 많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거 아닙니까? 이 말씀이 아, 왠지 마음에 거슬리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 때문에 감사한 건가? 이 생각이 들다 보니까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십 절 말씀에 있는 말씀을 뒤집어 보고 싶었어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그냥 그 이야기를 우선 뒤집고 싶었어요. 사탄의 논리를 뒤집어 보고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 그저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말씀을 준비해 본 겁니다. 아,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 있는 존재로 감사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보시면 제가 일부 때도 그렇게 고백했어요. 성도님들에게 여러분 그저 계신 것만으로도 제가 너무 감사하다. 제가 그렇게 고백했어요. 이거 솔직한 제 심정이에요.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께서 지키셔서 지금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약 오 년 동안 대천장로교회에서 팔십 건의 장례를 치렀거든요. 제가 이렇게 저렇게 계산해 봤어요. 팔십 건이 됐어요. 일 년에 한 스무, 스무 건 정도 이렇게 아마 장례가 엄청, 그래서 누군가가 저보고 목사님, 목사님 오시자마자 코로나 때 장례 진짜 많았죠. 아, 정신없었어요. 그런데 올해, 올해 계산을 해봤어요. 새 가족이 열 명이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오후 찬양 예배 때 새 가족도 함께 찬양을 하게 된, 되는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또 붙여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 너무너무 감사하게 아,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여기에 있어요. 생명은 주님의 것인데 주님께서 너의, 너의 모습이 있는 자체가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생명 주셔서 또 힘들고 어려워도 지금 또 한 번 예배하게 하시고 불러주셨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다 아니라고 하더라도 감사절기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 하박국 삼 장에 있는 말씀이지 않겠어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우리 대천장로교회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나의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 때문에 그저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욥기의 말씀을 빌어 격려하고 싶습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를 연단하신 후에 정금과 같이 사용하실 것이고 최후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시찰에서 야유회를 갔는데요. 내장산 단풍이 최고 유명하다고 하는 내장산 강천산 다녀왔습니다. 안내원이 버스를 탔는데 안내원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올해는 너무 더워서 더위가 너무 기승을 부려서 그리고 또 갑자기 찾아온 한파로 인해 이 단풍이 그냥 우수수 떨어졌노라. 그런데요, 저는 그 떨어진 것도 그냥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함께했던 목사님, 사모님들과 함께 그냥 차 타고 어, 왔다 갔다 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있는 자체로 고맙더라고요. 물론 더 좋은 단풍이, 환경이 더 좋았다고 하면 더 기뻤을 수도 있겠, 물론 그때 월요일이었는데 아, 날씨가 너무 좋았었어요. 어, 어찌됐든 날씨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 엊그저께였죠. 일남신도가 어, 비 오는 날에 어, 내장산을 가셨어요. 아, 이거 비가 와서 어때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아, 아니라고. 잘 다녀오셨어요. 아, 잘 다녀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좋은 날씨가 아니어도 함께 했던 사람들과 이렇게 여행을 떠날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안타깝게도 한 오 년 정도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 대천장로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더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지 못함이 못내 아쉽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그래도 감사하더라고요. 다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십 절 말씀을 뒤집어 보고 보자고요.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항상 그와 욥과, 아니 우리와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재산을 보호하고 그가 하는 모든 일에 축복해 주셔서 그의 가축이 온 땅을 덮을 만큼 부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아닙니까? 이 사탄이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아, 그렇지 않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냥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지 않겠습니까? 예, 욥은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그의 인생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자식들을 먼저 보냈어요. 그리고 가산이 풍비박산이 났어요. 정말 믿었던 친구들이 찾아와서 말, 말을 하는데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를 쫓아, 꽂아가지고 너무너무 괴로워. 아, 차라리 오지를 말지. 그렇게 막 나를 힘들게 해. 사탄의 논리대로라고 한다면 십일 절 말씀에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지만 욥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알몸으로 이 땅 가운데 왔고 알몸으로 떠나게 될 것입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일 장의 말씀이 그래. 그러면 끝에 말씀은 어떨까요? 사십이 장 말씀도 동일합니다. 욥이 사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주님을 인정하고 고백한단 말이죠. 이 이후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욥의 모든 것들이 회복돼요. 자녀들도 다시 태어나게 되고 또 부유하게 되고, 욥이 자녀들이 있어서 감사하지 않았어요. 다 잃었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고백했고요. 그 다음에 가산도 풍족하지 않았었을 때에 지금 이렇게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 자존심 구기지 말고 어, 뭐 눈에 보이는 것 좀 주었다고 감사하는 이러한 속물이지 말고 우리 정말 멋진 하나님께서 자랑했던 욥처럼, 제가 요 이야기 하고 싶거든요. 네 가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하나님의 자랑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먼저 정리를 해보면, 감사가 주님께서 주신 복에 대한 감사라고 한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세상이 말하는 기복주의 신앙과 다르지 않아요. 그러면 반대로 뒤집어 보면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 원망해도 되는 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감사의 조건이 없는 상황에서도 성식, 성숙한 믿음의 고백, 구원을 사모하며 그저 고백하며 찬양했던 어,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을 우리의 반면 거울 삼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단의 논리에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우상숭배와 같은 그런 세상에 추구하는 바와 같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러하셨거든요. 오늘 욥의 모습도 예수님을 참 많이 닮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광야 시험을 당하시지 않았겠어요? 첫 번째, 물질의 유혹이었습니다. 세상적인 것들, 욕심에 대한 것들이었어요. 그러나 이 세상의 욕심과 유혹들, 물질, 이런 것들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돼요. 두 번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죽는 겁니다. 여러분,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사람은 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또한 말씀으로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겠다. 하나님께서 지키시니까 이런 잘못된 믿음. 여러분, 엊그저께 수능 봤어요. 내가 공부하지도 않았는데, 아, 하나님, 하나님, 어, 아, 이렇게 다 내가 찍더라도 정답만 찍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거 하나님 아닙니다. 이러한 세상에, 세상에 불공평한 하나님을 믿는다고요? 우리는 공평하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공부, 공부도 안 했는데 좋은 결과 달라고요? 심지도 않았는데 어, 아름다운 열매 달라고요? 이거 아니죠. 그런 속물, 속물근성 이거 버려야 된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세상의 것들을 주면 사탄을 경배해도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오직 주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이렇게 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어요. 아, 우리가 세상을 쫓아서 세상의 그 세상의 모습대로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닌가? 맛 잃은 소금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그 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들, 뭐 이런, 이런 노래 있어요. 마음에 드는 말씀들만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는 이런 거. 그냥 그냥 내가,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냐. 근데 그 노래의 핵심은 뭐냐면, 야, 너희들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해야지 되지 않냐, 이 말이지 않, 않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만들어낸 우상과 같은 어, 알라딘의 요술램프 지니와 같은 하나님을 만들어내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 증언하시는 공평하신 하나님, 공의와 질, 정의와 인내와 그리고 함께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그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다. 성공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건강하기 때문에 감사한 것도 아니에요. 좋은 대학에 그리고 또 좋은 직장에 취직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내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 어, 그렇게 뭐, 뭐 잘나진 못했어도 나와 함께 있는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한 거 아니에요? 제가 앞서 그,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 너무 감사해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심지어는 사탄까지도 천상에 회의를 해요. 여호와 앞에 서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무슨 말입니까? 인생이요, 우리 생각을 넘어서요. 우리가 사는 삶을 돌아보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어, 살아계시고 반대로 악의 세력도 분명히 있어요. 악한 사단의 마귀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뭐 하는 존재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유혹해서 그 길을 걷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존재들이에요. 선한 길로 가려고 하는데 악한 길로 향할 수 있도록 유혹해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사탄도 여호와 앞에 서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에게 욥을 주의해 봤냐? 라고 자랑을 해요. 온, 앞서 이야기했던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났대요. 이게 팔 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일 절에도 똑같이 반복 강조, 재차 이야기하는 것은 어, 강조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욥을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으면 그러, 그렇게 하셨을까? 그런데 그냥 뻔하잖아요. 사단이 하나님의 자랑을 못하게끔 만드는 그런 존재, 존재인데 그 앞에서 자랑을 한다? 그러면 이 사탄이 욥을 어떻게 할지 그냥 뻔하게 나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욥이 하나님, 하나님의 예배, 경외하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다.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삼 장 이 절, 삼 장 이후부터 욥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해요. 얼마나 괴로웠으면 그럴까? 이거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을 칭찬하는 것, 그리고 또 자랑할 수 있는 것, 왜 그럴까? 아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금 더 깊이 원문을 한번 좀 살펴봤어요. 온전하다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온전한 욥. 온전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완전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나 비록 부족하지만, 나 비록 연약하지만, 나 비록 무, 무지하지만, 그런데 지혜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의 길을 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데 하나님께서 채우셔서 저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봤다라는 것이 욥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에 제가 주보에도 기록했는데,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온전하라고 노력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온전하지 못해요. 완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노력들을 가상히 여기는 거죠. 정직, 따라해보세요. 정직한 욥. 정직한 욥이 뭐냐? 노력하는 그 길. 그 길이 사탄은 자꾸자꾸 굽게 굽게 어, 나름대로 인간적인 방법들로 그런 것들을 추구하게 하거든요. 그런데 정직하다라는 건 곧게, 바르게, 정직하게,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향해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뜻은 공의와 정의와 그리고 또 사랑 뭐 등등이지 않겠어요? 그 길로 온전하게 정직하게 향하는 그 걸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거예요. 항상 그랬다라고 이야기해요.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런저런 자녀들이 잔치를 했었어요. 그런데 혹시나 성결하지 못했을 수 있지 않나? 혹시 하나님 앞에 죄를, 입술로라도 죄를 짓지는 않았을까? 예배해요. 번제를 드려요. 늘 그랬다고 이야기를 해요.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그렇게 정직하게 걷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악에서 떠나는 일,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의아해요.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이렇게 더 힘드냐? 어쩔 수 없어요. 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악한 사단의 마귀가 이 모든 것들을 걸음을 곧 굽게 하려 하고 유혹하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려고 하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직하게 가겠다. 온전하게 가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가겠다. 악에서 떠나겠다. 다짐하며 또 다짐하며 또 다짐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이를 악물고 가다 보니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이를 악물고 가면 얼마나 힘들어요. 괴로워요. 그러나 그 모든 길, 나의 가는 길, 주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알몸으로 나왔는데 알몸으로 가는 건 당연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야. 하나님의 이름이 경외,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이유지. 이 모든 것들이 그대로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없어도 다 잃어도 하나님을 예배하다 보니 오늘 말씀에서는 물론 시험하러 가는 것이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여러분, 우리를 막 힘들게 하려고 하는데도 어 그냥 그 심지가 곧아가지고 그 길을 계속 묵묵히 가다 보면 내 제풀에 꺾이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탄이 한 길로 어 왔는데 열 길로 넘어가는, 이제 물러서고 막 도망가게 되는 놀라운 은혜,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광야의 예수님의 시험도 십 절까지가 그랬었어요. 오직 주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선포했더니 십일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해요. 우리 삶에 이천이십사 년도 아직 끝이 나지 않았잖아요. 십일월에 물론 끝자락에 있지만 아직 더 나아가야 할 그 삶의 기간이 남아있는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 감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하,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또 옳은 길, 정직한 길, 온전한 길, 정직한 길, 하나님 경외하는 길, 악에서 떠난 길, 그 길에 최선을 다해 지금 비록 어, 내 앞에 움켜쥔 거 없을지라도, 풍족한 것 없을지라도 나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리라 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그러면 그렇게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악한 사단의 마귀 물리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어떻게든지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힘, 그것은 오직 말씀에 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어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어둠의 권세는 물러갈지어다 선포하며 나아가 승리 누리는, 그렇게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외하며, 그래서 그 모든 천사들이 우리를 수종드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특별히 감사의 절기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안타까운 삶의 여정이었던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의 손길을 찬양하오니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옵소서. 가장 중요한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으니 여전히 찬송하게 하옵소서. 가장 소중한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을 경외하며 예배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주신 이도 여호와, 거두시, 거두신 이도 여호와, 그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어진 소유가 비록 풍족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주님으로 인해 감사, 기뻐 찬양하며 여전히 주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는 주님 앞에 정결한 주의 귀한 백성들이 이게 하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